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영국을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살아서 돌아왔고요. 오늘은 영국에서 사온 제품 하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울 출발 빵! 제품은요, 야! 이렇게 이거 제가 볼 때 한 무게가 십 킬로그램쯤 될 것 같아요. 이 유튜브 파우치는 아마 아, 콜랩에서 줬나? 구글에서 줬나? 기억은 안 나요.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이 주머니에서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저는 좀 영국을 촬영을 좀 많이 하러 갔었어요. 어, 러쉬에서 초청을 해준 거고, 공장도 돌아보고 또 일 호점도 가고, 그 다음에 세계에서 가장 크다는 런던의 러쉬 매장도 가고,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 러쉬 제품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저는 어, 코스메틱 워리어를 굉장히 사랑하지만 러쉬 제품군을 많이 파악하고 있거나 솔직히 그렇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되게 공부가 많이 된 그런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뭔가 되게 다양한 브랜드가 있거나 영국의 명품을 구매해오거나 그러진 못했어요. 사실 사고 싶기도 했는데 이게 촬영에 좀 머리가 집중이 되다 보니 쇼핑은 자꾸 뒷전이 되는 좀 그런 것도 있었거든요. 시작할게요. 일단 제가 제일 먼저 어쨌든 여행을 갔다 오면 지인들 선물을 좀 챙길 필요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인들 선물로 좀 신기해서 사온 건 이겁니다. 얘는 가그린이에요. 어, 고체 치약도 있고 가그린도 있고 그런데 저는 치약보다는 가그린이 더 낫다는 러쉬 직원분의 추천을 듣고, 요거는 약간 레몬 향이 나는 거고요. 요거는 강력한 민트 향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컵 같은데 물을 넣고 요거를 톡 떨어뜨리면 얘가 칙 하고 녹거든요. 그럼 그거를 마시면서 가그린을 해도 되고, 아니면 입에 물을 머금고 요거를 하나 넣어가지고 이렇게 음, 어, 해도 돼요. 근데 이거는 정말 되게 강력한 민트 향이라서 왠지 리스테린을 좋아하는 저희 교회분들 많이 주려고 산 건데 병옥이 오빠가 좋아할 것 같고 또 남자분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좀 약간 여성여성한 그런 레몬의 상큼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래서 이거는 저희 교회 여자친구들한테 줄 거고 이거는 남자분들한테 줄 거예요. 발포 가그린, 어 맞아요. 약간 발포되는 비타민, 발, 발포 비타민 같은 느낌이 조금 있어요. 아, 여러분 이거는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츠에서도 제가 좀 샀는데, 이게 부츠는 부츠끼리 러쉬는 러쉬끼리 이렇게 아니라 이 산타클로스 주머니 같은 데에서 보이는 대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엄청 큰 화장솜이 있길래 이거를 경선님이 집길래 오 저도 살래요 하면서 짚었어요. 굉장히 크죠? 이게 커서 스킨케어 할 때 토너로 닦아낼 때 되게 좋다 하더라고요. 부피 많이 차지할까봐 두 개밖에 못 샀어요. Cotton wool double faced Oval pads? 패드, 패드에 S 붙어서 pads, pads? 몰라요. 요거 두 개. 이것도 선물용으로 산 건데 이 슬리피 향이 되게 은은하면서 저는 어, 시드니님과 경서님이 제가 좋아하는 향을 정리를 해주셨어요. 저는 너무 fresh하거나 너무 강렬한 향은 별로 좋아하지 않고 약간 달콤하면서 은은한 향이 나는 걸 좋아한다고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언니 이거 한번 맡아봐요. 이렇게 푹푹 해줘요. 그럼 제가 아, 이러면은 아 그게 제 스타일이 아닌 거고 푹푹 했을 때 어 뭐 예를 들어 어, 나는 저거 그냥 그렇던데 언니 한번 맡아봐요. 이렇게 푹푹 했는데 저는 어, 너무 좋아요. 이, 이런 식으로 반응을 막 하다 보니 그 두 분이 저의 반응을 보면서 저의 스타일을 정리해 주셨어요. 그래서 아 거기서 저는 저를 배우고 갔어요. 아 나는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는구나 이러면서. 그래서 이 슬리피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핸드크림을 완전 싹 쓸어왔어요. 요거 큰 거는 제가 쓰려고 슬리피 핸드크림 요거 이렇게 샀고 조그마한 슬리피 핸드크림도 선물로 주려고 샀어요. 요것도 이제 교회 친구들하고 제 친구들하고 줄 거예요. 향 설명이요? 이거 약간 달콤하면서도 포도 향이 나요. 왜 포도가 향이 되게 좋잖아요. 아, 좋아. 질감은 그냥 핸드크림. 아, 되게 독특할 그럴 건 없어요. 라벤더. 아, 포도 아니다. 라벤더. 이게 그냥 은은하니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봐요! 요것도 있잖아요. 요거 Beauty 블렌더 미니 사이즈인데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 그 광고 일정이 제가 한번 광, 그 공지를 하기는 할 건데 광고 일정이 약간 갑자기 훅 들어온 게 있어가지고 조금 죄송하게 이월 말에 광고가 좀 두 개가 몰려 있어요. 아 그래서 아 좀 영국에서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런 얘기를 유튜버들끼리 하게 되니까 얘기를 나누다가 제가, 제가 이번에 맡은 제품이 이런 색깔하고 좀 연관성이 있어요. 저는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또 경서님이 언니 이거 그거 광고할 때 이걸로 한번 발라봐요. 색깔이 딱 이건데 이러면서 역시 감각적인. 그래서 제가 아 괜찮을 것 같은데 하다 살까요? 이렇게 하고 집어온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색깔 파스텔 파스텔하게 미니 사이즈로. 이거는 또 백화점에서 산 건데 왠지 좋아 보여서 닉스의 브로우. 이거는 좋은지 어쩐지 몰랐는데 신니님이 이거 되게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알엠케이 뷰러 사봤어요. 요게 뭔가 곡률이 저한테 좀 잘 맞더라고요. 이것도 사실 제가 잘 맞는지 몰랐는데 제 눈을 찢는 걸 옆에서 신니님과 경선님이 보면서 어 언니한테 곡률이 잘 맞아요 그러길래 그래요? 이러면서 샀어요. 부츠에서 괜히 실핀을 왕창 샀어요. 이거는 마치 다이소에 갔을 때 이거는 눈에 보일 때 사야 돼 하는 마음으로 산 거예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실핀이 그렇게 힘이 있는 타입은 아니더라고요. 근데 뭐 그냥 샀으니까 여기 작업실에 놓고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속눈썹 붙일 때 쓰면은 좋을 것 같아서 집게 신기하게 생겨가지고 이거 사봤어요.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오! 이거는, 이거 신기하다. 이거 누르면 이렇게 돼가지고 속눈썹을 딱 이렇게 잡히잖아요? 그러면 얘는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가, 갖다 붙인 다음에 뛸 때 딱 하고 빡 빨면 된다. 이 대빵 좋다. 이거 저 건진 것 같은데? 부츠에 파는 아, <laughs> 예로? 이거 어떻게 읽어요?
We also added some false alien natural light. We also added some false alien natural light lashes to give a lovely girly flutter.
아무튼 이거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이거 진짜 꿀템이다. 이거 나중에 속눈썹 붙일 때 꼭 써볼게요. 음, 유튜브 잘했어. 이거는 산 거는 아니고요. 공장에서 커팅하고 기념으로 그냥 하나 준 비누거든요. 근데 이게 바나나 향이 나는 건데 진짜 이거는 냄새가 바나나 바나나 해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노란 색깔. 근데 이게 되게 상큼한 바나나 냄새는 아니고 약간 쫄은 바나나 냄새가 나요. 근데 이걸 몸에 바르면 은은하게 퍼질 것 같은데 얘를 그대로 맡으면 살짝 쫄은 바나나 냄새. 이거 봐봐요. 레인보우. 이거 한국에서 되게 인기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어, 애기들 좀 목욕 싫어하는 애기들이 이게 클레이처럼 이렇게 주물주물 가지고 놀다가 물에 넣으면은 밤처럼 다시 쓸 수 있는 그런 거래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애기가 있는데 그 애기 엄마가 저 어릴 때부터 같이 큰 언니예요. 이번에 교회 반주를 제가 못하게 돼갖고 그 언니한테 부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딱 보니까 그 애기가 너무 생각이 나가지고 애기 이렇게 세수대야 같은 데서 목욕하잖아요. 하나씩 떼가지고 가지고 놀면서 목욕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하고 사봤어요. 가격도 굉장히 쌌거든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냄새가 진짜 진짜 달아요. 이거는 과일 냄새도 아닌 것이 정말 그냥 달달한 냄새예요. 부츠에서 듀오풀이 그렇게 싸지 않았지만 그냥 사봤어요. 그리고 면세에서 제가 또 파운데이션 리뷰하는데 재미가 들렸잖아요. 파데를 안 살 수는 없겠다 싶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러쉬 직원분한테 영업당해서 산 알엠케이 파운데이션입니다. 알엠케이의 이름이 뭐더라? 그냥 추천해주셔가지고 샀는데 뜯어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이름을 못 읽겠네? 다 일본어인데? 이거 되게 유명한 파운데이션인데? 요, 요 파데랑요. 요거 베이스랑 발음이 완전 꿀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봤어요. 이렇게. 저 인터넷 면세는 안 했어요. 저는 제품을 보고 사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해외에 자주 나가지도 않으니까 인터넷 면세 잘 할 줄도 모르고. 예전부터 잡지에 엄청 많이 나온 것 같다 하시는데 그렇대요. 진짜 유명한 거래요. 새로 나온 파데는 약간 선크림 기능까지 있어가지고 오히려 그냥 예전 파데를 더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한번 제가 또 영상에서 발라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진짜 겁이 많아가지고 처음에는 호텔 방키가 안 되는데 그거 말하러 갈 때도 막 어려워 어려워 막 이러고 있어서 시드니님이 It doesn't work라고 말씀하세요 이러고 룸 넘버는 이렇게 말하세요. 그것까지 카톡으로 진짜 친절하게 알려주셨는데 제가 며칠을 지내면서 용기를 얻어가지고 백화점에서 이게 따로따로 약간 걸어다니면서 쇼핑할 때 딱 매장에 투페이스가 있는 거예요.
제가 투페이스드 진짜 좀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요. 왜냐면 제가 그 유튜버 소영님을 엄청 좋아하는데 그분이 투페이스드 엄청 좋아해가지고 저도 옛날에 초콜릿 팔레트 사고 그랬거든요. 근데 저는 투페이스드를 가까이 어떻게 접해볼 기회가 없는데 그 백화점에 갔는데 셀프리지라는 백화점에 투페이스드가 아니, 또 영국 갔다 왔다고 F 발음 정확하게 투페이스드 셀프리지 이렇게 해줘야 돼. 투페이스드 매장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이렇게 샀어요. 이거는 진짜 포장지도 너무 예쁘고 이건 진짜 사야 된다 내가 그러면서 제가 투페이스드 매장을 보고 막 오, 예쁘다 이랬더니 그 외국인 분이 너무 친절했어요. 막 어, it's so, it is so beautiful 막 이러면서. 이게 스웨, 스웨 피치 팔레트예요. 그냥 정보는 잘 몰랐는데 그냥 이게 제일 예쁘게 거기서 생겨가지고 이거 그냥 샀거든요. 아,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 이런 상큼상큼한 색깔 진짜 너무 좋아해요. 어, 무서워. 갑자기 눈깔이 나, 아니 눈이 나와가지고 무서워 죽는 줄 알았네. 대박이죠? 이거 활용도가 좋은 게 솔직히 저는 볼 줄 몰랐는데 경선님하고 시드니님 뭐라 하셨냐면은 요 두 가지 색깔로 이미 끝났대요. 요거 요거. 근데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보니 그런 것 같아요. 종이짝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약간 요런 색깔, 요, 여기 연한 peach도 좋은 것 같고 요것도 약간 펄도 있어서 좋은 것 같고 요것도 괜찮은 것 같고 음영 연하게 주기도 좋은 것 같고, 아 진짜 그냥 이거 케이스가 너무 예뻐가지고. 그리고 냄새도요, 마이쮸 peach 같은 그런 냄새가 나요. 그냥 상큼한 peach가 아니라 chewing 그 뭐라 그러지? 젤리 그런 냄새 peach? 그리고 저는 pale한 블러셔 색깔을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홍조가 있다 보니까 강한 블러셔는 주저주저 하게 되는 게 있어요. 사실 보내준 제품은 발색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강한 색깔도 해보다가 어 괜찮네 막 이렇게 점점 용기가 생기는 거지, 막상 구매할 때에는 강한 색깔은 잘 안 사게 되더라고요. 근데 딱 투페이스드 그 블러셔가 막 이렇게 널려 있는데 거기에 진짜 pale pale한 색깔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그걸 보고 한국말로 혼자 어 이거 진짜 예쁘다 이러고 있었어요. 그때 또 그 gorgeous한 언니가 와가지고 어 이건 정말 너무 아름다운 색깔이야 막 이러길래 제가 또 Can I get this one 이랬더니 어 yes, wait please 막 이러면서 찾았는데 또 이게 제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pale한 색깔이 바로 이건데요. 제가 꺼내볼게요. 어 Justify My Love, Love Flush. 어, 이렇게 글씨가 투페이스드 써있고, 아, 이렇게 조명 낮추니까 훨씬 잘, 보-, 잘 보인다. 어, 근데 이거 왜 안 pale하지? 나 이 색깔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잘못 준 것 같아. <laughs> 이거 아니야! 백화점 조명 아닌데, 이런 색깔 아닌데? 아니에요! 이거 진짜 pale했어요. 제가 완전 했을 때. 아, 괜찮아요, 여러분. 제가 이거 발색 보여드릴게요. 바르면 되죠. 아, 볼에 지금 올려볼까요? 이 정도? 알았어요. 음. 이 이름이요, Love Flush라는 건데 색깔은 Justify My Love예요.
어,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어, 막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색깔이다. 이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제가 그 블러셔에 반해가지고 막 어, 진짜 이쁘다 이거 주세요 하고 갔다가 다시 왔는데 그분이 다시 저를 보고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limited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limited 이랬더니 어 예 limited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한정판 Papa Don't Peach, 요 Papa Don't Peach. 그리고 요거는 또 옆에서 경사님이 지나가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 깡나님이 그렇게 이쁘다고 하셨대요. 어, 또 그래? 그러면서 제가 이거 안 살려다가 요건 또 이렇게 네모네요. 너무 귀엽죠? 이게 어, 거기랑 또 다르네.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골드 느낌도 나고 요거는 하이라이터처럼 쓸 수도 있고 블러쉬처럼 쓸 수도 있어요. 이것도 제가 발라볼게요. 반대쪽에. 이게 더 은은하다. 골드 펄도 좀 있고 좀 더 피부가 매끈해 보이는 것 같아요. 손등에 한번 해볼게요. 골드 요철부각 약간 모공 끼임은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펄 때문에. 그래서 프라이머 좀 잘 해서 얼굴을 매끈하게 하고 올려주는 게 나을 것 같고, 확실히 파우더 타입이 모공 사이사이에 잘 들어가가지고 모공은 안 보여요. 근데 이거는 진짜 이렇게 가까이 봐야 보여서 친구들은 봐도 모를 것 같아요. 그리고 남자친구가 가까이 올 수 있는데 원래 남자친구는 내 모공 안 봐요. 그래서 이 하트 블러셔는 제가 조명에 속아서 잘못 그런 것 같아요. 더 pale해 보였었거든요. 근데 백화점 거기 조명이 진짜 셌나 봐요. 그리고 그 빛에 제품이 빛이 바래면서 더 연해 보일 수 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뭐 우리나라도 그래요. 이게 내가 실제 집에 가져온 거랑 백화점에서 본 거는 달라요. 너무 많이 밖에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제가 원래 장미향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로즈잼은 아무데도 안 팔고 거기 파티하던 거기에만 있다고 했어요. 바디 스프레이인데 이 향이 진짜 부담스러운 장미가 아니라 되게 진짜 잼 같은 되게 은은한 그런 냄새거든요. 아! 아, 진짜 장미 냄새가 마몽들, 아, 나 너무 여기, 아, 아무튼 이게 되게 로즈의 그런 은은한 그 왜 장미 굉장히 fresh한 그런 냄새 있잖아요. 그렇지 않고 되게 정말 잼잼스러운 그런 향이에요. 자, 그 다음에 저 이거 처음에 욕인 줄 알았거든요. <laughs> 밑에 봐봐요. Uptown Funk. 근데 이게 참 그랬어요. 그래서 뭐야 욕이 써있지 이랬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아, 아! 나 이거 왜 샀지?
이거 왜 여기 있지? 아, 이거 왜 샀지 진짜? 뭐 이렇게 일반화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나는 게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외국인들이 강렬한 향을 딱 뿌렸을 때 되게 fresh하면서 뭔가 잔디밭의 어떤 그런 향이 확 나는데, 근데 이게 날아가면 향이 되게 은은하고 좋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래요 하면서 샀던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우리 다시 분위기 전환을 위해서, 이거는 제가 산 건 아니고 신니님이 pimple pad 써보라고 좋다고 코스알엑스 요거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가지고 왔어요. Beauty 블렌더 네 개를 샀어요. 이것도 색깔이 되게 많더라고요. 핑크색을 그냥 살까, 그리고 예쁜 거 아무거나 집을까 했는데 또 경사님이 지나가시다가 언니 베이지색이 제일 말랑말랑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또 베이지를 세 개를 사봤죠. 요거는 제가 아껴서 쓰도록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정말 일 킬로그램짜리를 너무너무 사고 싶었는데 캐리어 무게도 그렇고 자리가 모자라고 그럴까 싶어서 일 킬로그램 안 사기도 했고, 한 가지를 고르고 나니까 한 가지 향이 또 너무 좋아가지고 두 개를 사고 싶어가지고 오백 그램으로 바꿨거든요. 그래서 body wash 두 개를 보여드릴 건데, 하나는 야미야미 야, 야미뮤미 샤워 크림이에요. 그러니까 샤워 젤하고 그냥 비슷한 개념인데 향이 이게, 이게 푸식푸식 해가지고, 그러니까 요거를 신니님이, 아, 신니님이었나? 누가, 아, 이거는 나는 너무 향이 약한 것 같아 이랬는데, 제가 맡아보니까 장난이 아닌 거죠. 그래서 야미뮤미 이거 하고, 프린스 차밍 요건데, 얘는 발렌타인 한정이라서 한국에도 아마 곧 나올 거예요. 근데 이건 딸기잼, 잼보다 약한, 아, 일로 와봐요. 이거 어떻게 설명 좀 해봐. 어, 딸기 시럽! 천재, 천재! 맞아요. 딸기 시럽 향이에요. 제가 이거 일 킬로그램를 샀다가 이거 향을 맡아보고 오백 그램으로 바꿨거든요. 얘는 설탕, 포도, 그리고 모르겠어요. 포도예요, 라벤더예요? 확실히 해주세요. 포도 같아요, 포도. 라벤더 아니에요. 아니, 제가 그래도 음은 들을 수 있어서 이번에 그 칼마 런칭 음악, 그러니까 칼마라는 스파가 들어오는데 거기에 들어있는 음악도 연주를 직접 라이브로 해갖고 들려줬거든요. 그때는 좋았어요. 오음 음계를 가지고 계속 연주를 하는데 제 귀에 너무 계속 솔라시레 막 계속 그것만 들려가지고 잠이 왔지만, 그래서 아무튼 이게 제가 귀가 있으니까 후각은 조금 이해를 부탁드릴게요. 냄새가 귀로 들어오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한국에서도 엄청 좀 유명하다고 해요. 뿌리 볼륨이 우리가 뜨지 않아가지고 고민이 있잖아요. 그때 진짜 이 빅샴푸가 짱이래요. 근데 이 빅샴푸가 있잖아요. 어, sea salt 샴푸라고 하는데 그게 무슨 원리냐면, 우리가 바닷가에서 바람을 너무 많이 맞거나 그리고 여름에 바닷가에서 놀고 나면 머리가 빳빳해지면서 뿌리 볼륨이 막 이렇게 뜬단 말이에요. 그 원리를 여기 샴푸에다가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이 샴푸를 쓰면 뿌리가 뜨기는 뜨지만 아무래도 머리가 뻣뻣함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왜 우리가 너무 헤어 케어를 돈 들여갖고 미용실에서 너무 많이 받으면 오히려 머리가 착 달라붙어가지고 나는 이걸 왜 받았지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뿌리를 좀 거칠거칠하게, 그렇다고 이게 뭐 영향이 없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뿌리를 어쨌든 뜨게 하는 그런 샴푸예요. 제가 이거를 한번 써볼게요. 근데 이렇게 용량이 큰 이게 육백사십 그램짜리예요. 이거는 한국에 없다 그래가지고 샀어요. 오, 이거 이렇게 생겼다. 진짜 소금 알갱이. 향은 되게 시원하다. 그래서 아무튼 이 빅샴푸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bath bomb이에요. 근데 솔직히 뭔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거는 호텔에 딱 들어갔더니 러쉬 포장이 돼가지고 이 밤이 있었거든요. 이건 제가 목욕을 한번 해봐야겠는데 이건 굉장히 좀 강렬하기 때문에 그 이, 이 향은 오히려 좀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고, 이건 레몬 향인데 굉장히 톡 쏘는 향이에요. 근데 이렇게 강한 향이 욕조에 넣었을 때 되게 은은하게 퍼지더라고요. 오히려 밤에서 냄새가 좀 안 나면은 욕조에서 향이 안 나는 것 같고, 그리고 이 밤이 있잖아요. 신선하면은 물에 딱 넣었을 때 진짜 무슨 발포 그 비타민처럼 막 엄청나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bath bomb은 사자마자 바로 집에서 쓰는 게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샴푸바 이것도 거기에 있었어요. 호텔에 들어갔더니 제공해주는 거였는데 제가 어제 쓴 샴푸바는 포도향이었거든요. 이것도 향이 아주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러쉬가 다 냄새가 다 내 스타일일 순 없잖아요. 워낙 향이 다양하니까. 그래서 약간 다양한 고객들의 니즈를 맞추기 위해서 다양한 향을 출시하는 것 같아요. 이거 제 스타일. 봐봐요. 진짜 너무 귀엽다. 저랑 같이 목욕하실래요? 짠! 진짜 상큼하게 생겼죠? 이거는 레몬과 오렌지가 음! 이걸로 목욕하면 진짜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아침에 하면 되게 좋을 향? 죽었다 깨어나도 못하겠지만 밤에 하겠지만. 오버앤오버 bath bomb 이걸 두 개 샀네요. 언제 그랬지? 그 다음에 이거는 샴푸 바인데 Jumping Juniper. 왜 그때 향이랑 다르지? 아무튼 좀 상큼한 향입니다. 이걸로 머리 팔십 번 감을 수 있다고 했어요. 저는 그거랑 같이 쓰니까 좋더라고요. 더마힐이라고 해가지고 종합병원에서 탈모 있으신 환자들한테 처방해주는 브랜드인데 가격대는 좀 많이 나왔거든요. 저는 미용실에서 사서 좀 비싸게 줬는데 아마 인터넷엔 더 쌀 것 같아요. 그게 두피 영양제여가지고 두피에 먼저 컨디셔너를 바르고 남은 양으로 모발에 바르는 건데, 그럼 머리카락도 되게 빨리 자라고 머리 양도 좀 는다고 하고, 그리고 모발도 부드럽게 해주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샴푸바가 아무래도 좀 거칠거칠한 그런 띄워주는 그런 느낌이 좀 있다 보니까 저는 샴푸 좀 거친 거 좋아하거든요. 머리가 너무 부드러운 거는 왠지 기름때가 끼는 느낌이어가지고 샴푸는 원래 천연도 막 좀 뭐랄까 그것만 하면 머리 되게 뻣뻣하고 그래요. 근데 그거를 샴푸바를 쓰고 나서 더마힐의 컨디셔너를 쓰고 나니까 궁합이 진짜 딱 좋았었어요. 그 다음에 섀도우를 샀어요. 러쉬에 섀도우가 있었어요. 가루 펄이 있는 건데 이거 체리쉬 하고요. 그리고 이건 옆에 러쉬 직원분이 사길래 따라 샀어요. 스킬드 요건데 요건 제가 발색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체리쉬 요렇게 가루로 들어있거든요. 요쪽이 체리쉬 손목에 스킬드. 약간 보랏빛 돌고 있는 게 스킬드예요. Daily로 베이스 깔 때 괜찮을 것 같아요. 러쉬 거예요. 눈에 한번 살짝만 핑크색만 발라볼까요? 음, 안 뭉치고 은은하게 다 펴발린다. 은은하게 핑크 느낌 나네요. 요런 빛. 은은하게. 음, 괜찮았다. 괜찮다. 그러면 또 우리 아쉬우니까 반대편에 스킬드도 발라볼게요. 약간 퍼플기? 이런 느낌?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영국 하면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여러분? 아니, 영국 하면 피시앤칩스라니요. 물론 그건 맞는 말이긴 하지만 맞습니다! 샬롯틸버리! 요거는 경수님하고 시드니님하고 같이 샀거든요. 제가 샬롯틸버리에서 어, 저는 별로 관심 없어요 이랬는데 이거 색깔을 이거 말고 다른 걸 경수님이 거울에 발랐는데 얼굴이 너무 예쁘니까 그거를 옆에서 보고 있노라니 화면에 실제로 보는 것 같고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바르느냐 너무 중요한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저도 이거 한번 발라볼까요? 이러고 발랐는데 정말 색깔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산 게 어메이징 그레이스거든요. 그 인스타에서 세 명 커플 립스틱 맞아요, 맞아요. 근데 케이스가 약간 가볍고 저는 오히려 그렇게 고급스럽다는 느낌은 좀 안 들었거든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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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그냥. 짠! 지금 조금 쨍하게 나오는데 제, 제 지금 모니터도 제가 엘지 거 쓰고 있는데 노란기가 좀 많이 돌면서 채도가 조금 높게 나오거든요. 아마 안드로이드로 보고 계신 분들은 되게 채도 높아갖고 형광기 있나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아이폰은 조금 비슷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말린 장미의 느낌이 살짝 나는 그런 코랄이거든요. 근데 커팅이 좀 톡, 톡, 에, 커팅이 독특하대. 커팅이 독특하고 오렌지 느낌은 잘 안 보이는데 되게 말린 장미스러운 느낌? 아마 색감은 공식 홈페이지 보시는 게 좀 더 나으실 것 같고 지금 화면은 제 카메라 거쳐서 저도 모니터로 보니까 실제랑 좀 다르고 핸드폰이 뭐냐에 따라서 너무 다르기 때문에 밝기 조절에 따라서 또 달라지니까 아무튼 장미의 느낌이 좀 나는 그런 거예요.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엠엘비비 코랄? 오, 맞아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지금 색깔이 좀 뜰 거예요. 옷 색깔도 그렇다. 대략 느낌만 봐주세요. 손등 발색 해드릴게요. 되게 채도가 높은 색깔은 아니에요. 요렇게. 질감은 부드럽게 쫙 밀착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기 오늘 하울에서 쓴 색깔들은 제가 메이크업 할 때 좀 색깔 잘 보이게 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콜에 초록기가 살짝 뿌려진 이 티셔츠에도 이 색깔이 그래도 이 정도로는 어울리는 거 보면은 완전 흰기 빵빵하고 막 그런 코랄코랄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약간 입술에 조금 붙으면서 너무 말린 장미는 입술이 좀 죽어 보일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한테는 딱 되게 잘 맞는 그런 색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Daily로도 너무 죽지 않으면서도 지금 제가 여기 막 색조를 도화지처럼 해놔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그냥 블러셔 많이 하고도 입술 색깔 너무 죽이고 싶지 않을 때 발라도 좋을 것 같고, 블러셔 없을 때 약간 포인트 정도로 발라도 될 것 같은, 중간보다 되게 색깔을 없애는 그런 거보다 조금 색깔이 있는 뭐 그런 립스틱 색깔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밀착감이 굉장히 좋으면서 부드럽게 잘 발리는, 딱히 매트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딱히 너무 촉촉해가지고 막 끈적거리거나 그러지도 않고 그냥 내 입술에 자연스럽게 색깔이 올라갔다? 뭐 그런 정도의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국을 다녀오면서 사온 제품을 여러분들께 모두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아, 빼먹은 게 하나 있어요. 그 영국의 러쉬 일 호점 거기에서 산 이십구 번가 향수 그거 하나 사봤는데 그거는 이렇게 네모나게 생겼거든요. 근데 완전 향이 제 스타일은 아니었는데 기념으로 사서 집에 이렇게 선반에 올려뒀습니다. 부츠도 경험할 수 있었고 저의 영국행은 굉장히 좀 흥미진진하고 앞으로도 평생 잊지 못할 그런 여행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너무너무 진짜 매장에서 보고 싶었던 투페이스들을 정말 눈앞에 이렇게 펼쳐진 모습을 볼 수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신기했었고, 그 셀프리지 옥스포드 거리하고 가까웠던 그 셀프리지 백화점의 투페이스드 매장 언니, 골저스한 언니 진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언니 때문에 샀습니다. 저의 한국말을 못 알아들으시겠지만 제 의견으로 산 것도 많지만 옆에서 추천해줘가지고 산 제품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 이거 바디 제품도 써가지고 향이 어땠는지 좀 말씀도 드리고 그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렇게 영국을 무사히 잘 다녀왔고요. 앞으로 Beauty 채널, 생방송, 브이로그 채널 모두 모두 부지런히 영상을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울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엔딩 멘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